예수 이름으로 축복의 기회는 잡힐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축복의 기회는 잡힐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축복의 기회는 잡힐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축복의 기회는 잡힐지어다. <clears throat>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축복의 기회는 잡힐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축복의 기회는 잡힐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축복의 기회는 잡힐지어다. 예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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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명하노니 축복의 기회는 잡힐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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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하노니 축복의 기회는 잡힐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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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지어다. 성령님 오소서. 성령님 이 한 시간에 치료의 기름을 흘러 넘치도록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득가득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의 기름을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의 기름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의 기름을 흘러 넘치도록 머리부터 발끝까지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의 기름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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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에 포근하게 기름 부음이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머리에 기름 부음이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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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기름 부음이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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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의 기름 부음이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성령의 기름 부음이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주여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손에 진동이 오게끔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진동이 오게끔 부으소서. 손에 전류가 흐르게끔 부으소서. 손에 <clears throat> 진동이 오게끔 부으시고 전류가 흐르게끔 하시고 뜨겁게 부으시고 온몸에 몸속으로 성령의 뜨거운 치료의 불이 들어서 각종 질병이 다 치료되게끔 역사하시고 더러운 붙어있는 악령들이 다 떨어져 나가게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엘리야에게 부었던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엘리야에게 부었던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엘리야에게 부었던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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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금기름을 가득히 부으소서. 주여 금기름을 가득히 부으소서. 주여 역사옵소서. 주여 역사옵소서. 주여 성령 집회 1000명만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성령 집회 1000명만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성령 집회 1000명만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영안을 열고자 하신 분들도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영적 눈을 열고자 하신 분들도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영적 눈 열고자 하신 분들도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를 받고자 하신 분들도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를 받고자 하신 분들도 보내주시옵소서. 오 주여 성령이시여 성령의 은사를 받고자 하신 분들도 보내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주여 성령이시여 예수 이름으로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될지어다. 아이씨. 예수 이름으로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올지어다. 성령의 치료의 기름을 부으소서. 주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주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주 영적 눈이 세밀하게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영적인 눈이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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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재정천사는 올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재정천사는 올지어다. 주여 천사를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천사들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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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귀들은 물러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마귀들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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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갈지어다. 주여 천사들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천사들을 보내주시옵소서.